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삼월 원숭이띠라 구십이 년생 서른세 살. 삼월에 들어서서는 음, 내가 망신을 당한다 그래요. 어, 내가 행동이나 말로 인해서 사람들한테 망신을 당해. 누군가가 나한테 책임을 전가하든가, 내가 어떤 그거에 대해서 어, 내가 이렇게 좀 갇히는 형국이거든. 울타리 속에. 그러니까 어, 원숭이들 같은 경우에는 서른세 살 원숭이띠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행동 조심하셔야 되고요. 사람들 간에 있어서 오해는 만들지를 말어. 그리고 <clears throat> 삼월 달에 들어서는 내가 생각하고 무언가를 고민을 하던 이런 게 말이 그냥 직설적으로 나가게 되시고요. 삼월 달에 들어서서. 그래서 사람들로 인해서 상처를 내가 주게 되면서 거기서 내가 만들어지는 거고, 망신이라는 거는 내가 남 모르게 이렇게 했던 거에 대해서 밝혀지면서 내가 그렇게, 어, 어떤 사람들의 이슈화가 돼버리니까 그거를 좀 조심하셔가지고 행동 거지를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 팔십 년생 마흔다섯 원숭이. 일은 하신다고는 하지만 금전이 쌓이지를 않네. 내가 몸은 겁나 바쁜데 돈이 안 돌아. 그렇기 때문에, 어, 삼월 달에는, 어, 과대 지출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수입이 많이 줄어드는 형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알뜰하게 살으라는 소리가 나와. 육십팔 년생이라 쉰일곱. <clears throat> 삼월에 들어서서는 집안에, 어, 부부간에 불화가 생긴다는 소리가 나와요. 그래서 흔히 한때 유행했었지, 졸혼이라고. 졸혼은 뭐 이혼을 하신다든가 아니면 별거를 하신다든가 부부간에 이렇게 멀어지는 형국이야. 그렇기 때문에 부부 사이에 좀 신경 좀 쓰세요. 그리고 쉰일곱 수 자체가 올 삼월달 들어서서는 내가 집 밖으로 자꾸 나가고 싶어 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집안에 눈을 두는 것보다는 내가 바깥쪽으로 관심사가 많이 쏠리기 때문에 집안에 좀 소홀하게 되면서 그렇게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가정에 좀 충실하게 신경을 써라. 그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
대박나시오 구독하시오. 온다 온다 신이 온다.